다 자원봉사로 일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저희 연맹은 음, 모든 것이 다 자원봉사로 이루어져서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이어서 빕 넘버 백사십칠 번. 백사십칠 번 언북초등학교 사 학년의 고유진 선수 사 학년 여자부 시작됐네요.
네.
아, 힘찬 응원 감사합니다.
스탠스 좋고요.
네.
좀, 어, 좋아요.
아유, 예.
세레머니 나 완주했어.
음.
이런 세레머니였습니다.
저 다 들리죠, 밑에서 저렇게 응원하시면은.
그럼요, 들리죠.
네.
근데 저렇게 응원해 주시면 아무래도 심사위원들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지 않으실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만.
네. 네. 아, 이 선수 조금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네. 오, 그러네요.
백사십팔 번 백오초등학교 사 학년 정유라 선수. 아,
좋습니다. 오, 지금 안쪽으로 전환과 낙하할 때 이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성인 선수하고 붙어도 절대 지지 않는 퍼포먼스예요.
예. 예. 사 학년 여자 선수예요.
사 학년이에요?
예, 예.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laughs> 예.
아, 이 정도면은 뭐, 야, 대단합니다.
자, 이어서 빕 넘버 백사십구 번 창일초등학교 사 학년 고유정 선수.
네.
아, 역시 정유라 선수 일 위로 올라가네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좋습니다. 움직임 좋고요. 스탠스가 조금 더 넓혀져 있, 있으면 좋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네. 아, 그래도 안정적으로.
네, 활주하고 있고요.
네.
안정적으로 내려왔습니다. 다음 선수 대기하고 있죠?
자, 이어서 빕 넘버 백오십 번 통리초등학교 사 학년 전하윤 선수.
네. 외향을 살짝 그리면서 아래쪽 낙하하고 있는데요.
네. 네.
아, 바람 때문에 본인이 밀리는 느낌이 납니다.
예, 아우, 아주 빠른 스피드로.
네, 바람을 뚫고 내려오고 있죠.
예, 예.
지금 보면은 스키가 바깥쪽으로 많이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누르는 느낌인데 외향을 잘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런 것들도 잘 활주하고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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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빕 넘버 백오십일 번 천마초등학교 사 학년 염하은 선수.
네, 좋습니다.
지금 오전에 잠깐 말씀드린 그 트라이앵글 느낌 있죠?
네. 네네.
네, 저거는 조금 이제 조심해야 되는데 양쪽 무릎의 각도가 일정해야 됩니다.
예. 네. 네.
일정해야지 저렇게 일정하지 않으면 감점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바깥쪽 스키밖에 활용 못한다는 내용이거든요, 저거는.
그렇죠. 자, 이어서 빕 넘버 백오십삼 번 구암초등학교 사 학년 홍미나 선수.
그렇죠. 움직임 좋아요. Movement, vertical movement.
네.
여기다가 스탠스 적당하고요.
네.
네, 보내서 깔고 앉아서 들어오는 요 느낌 좋습니다.
아, 스피드가, 예, 굉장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예.
그리고 슬로프도 삼분의 오분의 삼 정도 활용했고, 중간에 상단에서는 괜찮은데 내려오면서 그 스피드 때문에 리듬이 좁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내가 이제 머릿속에서 활주하면서 읊조리면서 리듬을 이어간다라고 생각하고 타지 않으면 점점 턴이 좁아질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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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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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어서 빕 넘버 백오십사 번 리라초등학교 사 학년 이주영 선수.
네, 좋습니다. 외향으로. 그렇죠. 움직임은 어, 없는데 외향만 그리는 것만으로도 이런 스피드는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완주했습니다.
이어서 빕 넘버 백오십오 번 우촌초등학교 오 학년 문지민 선수.
네, 출발했고요. 그렇죠. 무브먼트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경사에서 버티고 내려올 수 있습니다.
아, 네. 이 레, 레드 슬로프에서 저렇게 대회전을 타고 오면은 최고, 어, long turn 타고 내려오면은 최고 한 시속 몇 킬로 정도 나올까요?
최고가, 네, 음, 오륙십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근데 선, 이제 주니어 선수들이야 그 정도는 안 나오겠지만 뭐 굉장히 속도가 빠르죠.
예, 예, 예. 이어서 빕 넘버 백오십육 번 서울 잠신초등학교 사 학년의 현지은 선수.
네, 무브먼트, 무브먼트 좋은데 지금 약간 뒤로 밀려있는 느낌이에요.
예, 네, 예,
그 부분 조금 서서 밟아서 내려오면 좀 나을 텐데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음, 중심이 산 쪽에 이렇게 좀, 예, 음.
네네, 바람이 부니까 자꾸 밀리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네.
이어서 빕 넘버 백오십칠 번 서울 석계초등학교 사 학년 임서영 선수.
네. 출발하자마자 바로 달려가는 느낌이 있고 이렇게 옆으로 사선으로 가는 느낌이 있는데 이 느낌은 어, 본인의 리듬을 잡는다라는 느낌으로 생각하고 활주하시, 활주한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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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움직임 좋고요. 해년마다 주니어 선수들의 기량이 아, 일취월장하는 것 같아요.
숏턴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자, 이어서 사 학년 여자부 출발했습니다. 백사십칠 번 고유진 선수.
아, 저학년 이게 좀 전까지 나왔던 그 나이 많은 언니 오빠들과는 다르게 어, 어리지만 더 멋진 활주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 인사 세레머니까지.
이어서, 이어서 빈 넘버 백사십팔 번 정율아 선수.
아, 정유라 선수 유튜브 스타죠.
네.
어, 숏턴이 어마어마합니다. 아, 저는 이 선수 타는 걸 지금 처음 봤거든요.
예. 네네.
유튜브에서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아, 들었던 만큼 잘 타네요.
네.
네, 앞으로가 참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아, 정유라 선수. 네. 작지만 더 강해져서 돌아왔습니다. 라고 했네요.
네, 작아야 됩니다, 스키.
예.
네.
<laughs> 자, 이어서 빈, 빈 넘버 백사십구 번 고유정 선수.
네. 숏턴으로 연결 좋았고요.
네.
상체가 조금 앞으로 숙여져 있어서 전체적인 중심이 좀 앞에 맺혀 있는 느낌은 좀 있지만 그래도 본인만의 또 이 밸런스이기 때문에 마지막 피니시 잘 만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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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어서 빈 넘버 백오십 번 전하윤 선수.
롱 턴 무리 없이 잘 만들어줬고요. 숏 턴의 움직임보다는 약간 middle turn의 움직임이 강해 보였고 마지막 기르란데성으로 short turn 움직임 표현했습니다.
네. 네. 네.
사실 순서도 상관은 없습니다. 꼭 long turn부터 시작하지 않고 어, middle turn으로 혹은 short turn으로 바로 시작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네. 예. 어, 네.
근데 이제 난이도적인 측면에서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이제 long turn이 고속이고 숏 turn이 저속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어, 그런 난이도가 좀 떨어질 뿐이지 순서에는 상관은 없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자, 백오십일 번 염하은 선수. 자, 이어서 빕 넘버 백오십삼 번 홍민아 선수.
아, 홍민아 선수 short turn 들어가기 전에 실수가 있어서 한번 정지를 했다가 다시 끝까지 완주하기 위해서 열심히 활주해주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아쉽지만 예, 그래도 예, 최선을 아름답습니다.
네. 아, 그래도 마지막까지, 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예.
네.
자, 이어서 빈 넘버 백오십사 번 이주영 선수.
이주영 선수도 short turn으로의 표현 좋았고요.
네.
좀 더 와이드한 느낌의 short turn을 보여줬습니다.
네.
아, 마지막까지 깔끔합니다. 자, 이어서 빕 넘버 백오십오 번 문지민 선수.
네, 문지민 선수 long turn 사이즈 아주 잘 보여줬고요.
네.
short turn으로 연결해서도 깔끔한 모습. 사실 이제 short turn에서 middle turn으로 연결도, 어, 좀 더 매끄럽게 보여주는 선수들이 아마 좀 더 좋은 점수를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자, 이어서 빕 넘버 백오십육 번 현지은 선수.
short turn의 표현 좋았고요. 네, 대부분의 이제 또 이 종합 팔 강을 치르는 선수들이 이제 short turn에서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좀 어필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플러스 점수를 좀 많이 얻어내려고 하는데 그만큼 근데 좀 위험한 요소도 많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도 잘 생각 혹은 계산해서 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아, 네. 예. 아, 그렇군요. 자, 빕 넘버 백오십칠 번 임서영 선수.
네, short turn의 움직임이 조금 옅은 턴오였지만 턴의 개수는 충분히 잘 보여줬고요.
네.
middle turn의 움직임이 약간은 큰 게 조금 아쉽지만 음, 무사히 완주했습니다.
네. 네. 자, 사 학년 여자 시작됐네요. 자, 빕 넘버 백사십칠 번 고유진 선수.
어, 우리 고윤 선수 아주 큰 사이즈의, 어, short turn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네. 네.
네. 아까 이제 앞 선수들보다 이제 그늘이 많이 드리웠네요.
네.
예, 그늘 같은 경우 이제 시야적으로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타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이쿠, 빕 넘버 백사십팔 번 정율아 선수.
아, 네, 정유라 선수 그 유튜브 그 포테이토 스키에 많이 나오는, 예, 선수죠.
네. 예. 아, 에지가. <laughs>
어, 이 엣지감이나 이 스키가 몸에서 멀어지는 그, 어, 거리나 이런 게 아주 훌륭한 앞으로 미래가 아주 기대되는 선수네요.
예. 네. 예. 네.
네.
자, 빕 넘버 백사십구 번 고유정 선수.
고유정 선수 점점 카빙성의 느낌으로 바꿔가고 있고요.
네. 자, 백오십 번 전하윤 선수.
네, 우리 전하연 선수도 카빙성의 느낌으로 최대한 short turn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화면으로 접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보는 모습들은 훨씬 더, 예, 좋은 모습이잖아요.
어, 그럼요.
예.
예, 이 퍼포먼스적인 부분, 그러니까 속도감이 보이기 때문에 어, 이 화면으로 봤을 때, 어, 뭐 나도 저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예. 네.
아, 와서 해보십시오.
네.
어, 안 됩니다, 잘.
아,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보는 거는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예, 예, 네. 많이 다릅니다.
예.
네. 보기에는 그냥 엣지만 걸고 살랑살랑 타는 것 같지만 다 턴 후반까지 버텨야 되는 그 외력에 버텨야 되는 그 힘의 크기가 절대 눈으로는 보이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예, 눈으로 볼 때와는 많이 다르죠.
네. 네. 예.
예.
예. 빕 넘버 백오십삼 번 홍미나 선수.
네.
자, 백오십사 번 이주영 선수.
어, 우리 이주영 선수도 굉장히 빠른 스피드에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괜찮을 거예요.
네.
피니시 들어오면서 실수했기 때문에 아마 그게 점수로 연결되진 않았으리라 생각합니다.
예. 네. 네. 이어서 백오십오 번 문지민 선수.
네. 어, 우리 민, 문지민 선수도 상하 움직임을 이용해서 큰 움직임을 잘 보여줬고요.
자, 백오십육 번 현지은 선수. 저 올겨울 스키 재미를 알았다는데, 아, 곧 다른 나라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는 우리 가족 화이팅이라고 했네요.
아, 가족들이 이민 같은 것을, 예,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예, 그곳에서도, 예, 스키, 예, 즐겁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네. 아, 네, 네.
예.
눈이 있는 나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자, 사 학년 여자 마지막 선수입니다. 빕 넘버 백오십칠 번 임서영 선수, 주니어 demonstrator가 되고 싶어요. 화이팅 해주셨네요. 자, 중간에 약간 실수가 있었는데, 네.
네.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네. 네.